사진 출처, unsplash. 비타민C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이야기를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입니다. 특히 감기 예방을 위해 비타민C를 섭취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비타민C가 정말로 건강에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필수적인 영양소인지에 대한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비타민C의 역할과 그 중요성을 과학적 근거를 통해 탐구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정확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C 또는 아스코르브산으로 알려진 이 물질은 우리 몸에서 다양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기능 중 하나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이로 인해 신체가 감염과 싸우는 능력이 증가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신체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 합성에서도 비타민C는 필수적입니다. 콜라겐은 피부, 혈관, 뼈, 연골 등 다양한 조직의 주요 성분으로 비타민C가 부족하면 이 합성 과정에 문제가 생겨 조직의 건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철분 흡수를 도와 빈혈 예방에 기여하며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비타민C는 몸의 여러 부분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이 영양소가 부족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 결핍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과거에는 특히 선원들이 긴 항해 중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지 못해 괴혈병이라는 질병을 겪기도 했습니다. 괴혈병은 비타민C 결핍의 대표적인 예로 잇몸 출혈, 피로, 근육 약화, 관절 통증 그리고 상처 치유 지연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괴혈병이 드물지만 비타민C 결핍이 여전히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흡연, 알코올 남용 등의 요인으로 인해 비타민C가 결핍되기 쉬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에게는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으며 피부 문제, 혈관 약화, 출혈 경향 증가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비타민C 섭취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비타민C가 결핍될 경우 신체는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비타민C 결핍 질환은 괴혈병입니다. 괴혈병은 치아가 약해지고 잇몸 출혈, 피로, 관절 통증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병으로 과거 해양 탐험가들이 오랜 항해 중 신선한 식품을 섭취하지 못해 걸렸던 질병으로 유명합니다. 현대에 들어서는 심각한 괴혈병 사례는 드물지만 비타민C가 부족하면 피로감, 면역력 저하, 상처 치유 지연, 피부 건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C는 콜라겐 형성에 필수적이므로 결핍이 지속되면 피부와 혈관 조직의 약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쉽게 멍이 들거나 피부가 건조해지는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 결핍은 심혈관 질환, 관절염 등의 만성질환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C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면 어느 정도의 섭취가 필요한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비타민C의 일일 섭취량은 성인의 경우 약 75-90mg입니다. 이는 귤 1개나 오렌지 반 개 정도의 양에 해당하며 대부분의 사람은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쉽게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으로 몸에서 저장되지 않고 과잉 섭취된 부분은 소변을 통해 배출됩니다. 따라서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상황에서는 더 많은 비타민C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흡연자는 비타민C의 소모량이 높아 하루 35mg 정도를 추가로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이나 질병이 있을 때도 비타민C 섭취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를 천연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보충제를 통해 추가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보충제는 일정한 양을 섭취하기 쉽고 특히 과일과 채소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이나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